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모두 쏘아놓고 눈물과 감사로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오늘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의의 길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를 주님 받아주시옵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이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을 행하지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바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낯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그 주의 길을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 세상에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지게 날 되어도 그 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그 주의 길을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구백삼십사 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월 예수님을 닮는 성품의 주제는 절제입니다. 절제는 하나님의 성령의 첫 암시에 바로 순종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소주제 중에 하나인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자신을 훈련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 그리스도의 사람은 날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에 힘써야 함을 말씀합니다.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이 곤경에서 자신을 지키려 하면 어떤 훈련이 필요하겠습니까? 함께 읽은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켜서 환난에서 보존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고난이 어디에서 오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고난이 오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의 입과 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신중하게 말하고 지혜롭게 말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언어에서 신중하여 실수가 없으면 많은 어려움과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가 말하는 이 언어에 신중하기만 해도 어려움과 위기를 만날 수 있는 것은 원래 사회적인 존재인 인간들에게 있어 대다수의 문제들이 바로 잘못된 언어 생활에서 비롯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 말은 화살과 같아서 한번 입 밖에 나가면 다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생각 없이 잘못 발사된 이 화살이 큰 재앙을 초래하듯이 적절하지 않게 입 밖으로 나온 말은 크고 작은 문제를 일으키고 급기야 발전하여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언어의 신중함을 경고하는 수많은 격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나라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는 당신의 말은 당신이 주인이지만 일단 입 밖으로 나간 말은 당신이 주인이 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스위스에도 아이의 손과 바보의 입은 늘 열려 있다라고 말합니다. 불가리아에서는 황소는 뿔로 묶이고 사람은 혀로 묶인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말하는 것이 이 말이 인생을 좌지우지할 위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바르게 말하는 방법이나 상황에 맞는 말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말하는 지혜에 대하여 가르치거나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른 말의 그 특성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여서 부지불식간에 상대방에게 상처를 일으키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범함으로써 수많은 사람들과 때로는 원수를 지게 되고 적을 만들며 살아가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의 말하는 그 습관을 고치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신의 입과 혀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이 장 말씀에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처럼 항상 지혜로운 말, 진실하고 거짓 없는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경건에 해가 되는 과도한 말이나 부적절한 말들을 사용하는 모든 악습을 끊고 경우에 합당하는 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들로 우리의 언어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곤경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우리 자신의 입술과 혀를 훈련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을 환난에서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오늘 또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잘해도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말씀하셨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부활을 선포한 결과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오늘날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한다면 그 말 때문에, 그 진리의 말씀 때문에 때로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우리의 입과 혀를 지켜서 침묵한다면 이러한 고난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네게 들은 것들 바로 그것들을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라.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디어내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신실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진리의 말씀이 계속해서 전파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디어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입을 열어 진리를 말하게 되면 때로는 고난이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고난을 피하지 말고 견뎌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단지 고난이 없는 안락하고 평안한 육신의 삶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고난이 따르고 어려움도 있지만은 이 또한 고난도 어려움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전함에 있어서 고난이 오고 단지 괴로운 일들이, 슬퍼하는 일들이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마음의 준비와 성숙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입과 혀를 지키지 못하는 자의 특징이 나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라. 망령된 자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들을 업신여기며 진실을 인정하지 않는 자를 가리킵니다. 입과 혀를 지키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인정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무시하고 교만한 행동을 일삼는 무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과 혀를 지키지 못한다면 무례하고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한 자의 특징은 이 이십사 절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난 체 우쭐대는 사람을 거만한 자라 한다. 그런 사람은 남을 깔보며 무례한 짓을 한다. 첫 번째로는 잘난 체하고 우쭐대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남을 깔보며 무례한 짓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겸손하기를 원하십니다. 교만한 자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겸손한 말로, 겸손한 자세로 낮아져서 낮아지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입과 혀를 잘 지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도 훈련을 시키면 길들여집니다. 사람의 말을 듣게 됩니다. 타는 말도 훈련을 시켜서 길들여 놓으면 사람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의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혀를 길들일 수 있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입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을 험담하고 쓸데없는 소리만 했던 사람이 은혜를 받고 나니 이제는 온유하고 겸손한 그 말들이, 사랑의 말들이, 축복하는 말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은 우리의 언어들이, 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입술이 은혜 받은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의 입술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이 복음을 전하는 입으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들일 수 없는 것이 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 되지만 성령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입과 혀를 지혜롭게 훈련하면서 오직 겸손하게 낮은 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과 혀가 교만하지는 않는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과 혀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함에 있어서 절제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선한 말, 진실한 말, 축복의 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을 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우리의 입과 혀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청소년들과 젊은이들에게 지혜를 전하사 수능과 진학을 위해 준비하는 그 손길들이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김다인, 김태수, 문동선, 박소정, 박지호, 송민우, 신준수, 신진수, 안재영, 이상혁, 이하음, 조지선, 진승욱, 피에슬, 한은성, 이창근, 장민혁, 장윤아, 문하윤, 사랑하는 이 청소년과 젊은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성품인 절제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여, 우리의 입과 혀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또 수능과 진학을 앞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